자, 여기는 501호죠. 501호 지금 안방 화장실. 지금 정문 열고 보니까 여기가 변기배관 쪽에서 여기 물이 잡혀 있습니다. 네. 물이 잡혀 있어요. 미세하게 지금 떨어지는 모양이네. 심하진 않는데 다른 데는 지금 이상이 없고요. 여기가 육가, 여기가 세면대, 여기가 샤워부스 쪽, 이쪽이 비트 들어가는 데고, 다른 곳은 다 이상이 없네요. 변기 배관만 문제가 있네요. 자, 이렇게 지금 보니까 뜯어내고 나니까 바닥에 물기가 다 있네요. 이게 아마도 정심 쪽이 뭔가가 변기하고 연결이 제대로 안 돼갖고 샜던 것 같아요. 밑에 방수는 당연히 안 됐고요. 자, 이렇게 다 샜는데 안에 다 젖어 있네요, 지금. 자, 이건 좀 말리고, 이거로 말린 다음에, 그런 다음에 1차 방수, 침투 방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히팅으로 말렸고요. 1차 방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수액 좀 주세요. 자, 1차 침투 방수 되었고요. 이거 좀 말리고 나서 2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방수 진행했고요. 좀 말리고 나서 3차 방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차 방수 완료했고요. 이렇게 이제 변기 여기다 실리콘 쏘고 정심 앉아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심 변기 배관 쪽에 앉혔고요. 실리콘 위에 쏘고 이쪽도 실리콘 해서 변기 앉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기 일단 다 앉았고요. 통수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기가 잘 앉아졌으면 이쪽에 물이 안 나올 것이고, 변기가 삐딱하게 앉아졌으면 이 바닥으로 물이 나올 거예요. 자, 1차적으로는 괜찮습니다. 한 두세 번 정도 더 해보고 이상 없으면 바닥 매지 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까지 테스트했는데 이상이 없었고요. 마지막 세 번.
예, 전혀 새는 거 없습니다. 물 잘 내려가고요. 자, 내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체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내지 다 이어드렸고요. 이것도 다 이어드렸고요. 예, 마무리되었습니다.